자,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변수 str1, 2, 4 이렇게 같은 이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달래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 보시면 주소값 출력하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딱 실행해 보면 딱 문제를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1, 2, 4는 어때요, 여러분들? 딱 봐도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죠. 얘랑 얘랑 얘랑은 주소값이 같아요. 주소값이 같은 걸 확인할 수 있고 얘는 다르죠. 그 다음에 얘는 뭐 완전히 달라요. 다를 수밖에 없는 건데 일단 여기 보시면 ABC, ABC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거를 이제 C언어에서는 이런 거는 일종의 그냥 문자의 배열을 만드는 함수쯤으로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생각해서. 뭐 함수는 아닌데 함수라고 생각하라고 말씀을 드린 건 뭐냐면 ABC 이 녀석은 뭐예요? 문자 포인터를 리턴을 해요. 일단 문자 포인터를 리턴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얘는 어디 생성이 된다? 아주 위쪽에 있는 read only 지역이라고 있어요. 메모리가 있다 이렇게 있을 때 뭐 밑에 뭐 스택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힙이 있어요. 힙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또 이제 어떤 이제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는 read only예요. read only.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읽을 수만 있어요. 읽을 수만. 딱 여기에 이제 뭔가를 만들면 ABC라고 우리가 쓰는 순간 여기에 4바이트짜리가 이제 배열이 이제 만들어져요. 그리고 그 A의 위치를 누가 갖는다? 여기 이제 여러분들 만약에 뭐 포인터 변수라고 했을 때 얘 0번째 4바이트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림이 좀 그렇네요. 하나, 둘, 셋. 여기에 0번째 위치를 여기다가 반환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얘가 여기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0번째 위치를. 그래서 이제 함수쯤이라고 생각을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ABC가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read only 지역이라는 곳에 4바이트짜리 배열, 문자열 배열이 만들어졌는데 왜 4바이트인지는 아시죠, 여러분들? A, B, C 뭐까지 포함? null 문자까지, null 포인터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만들어지고 얘가 또 생성이 됐어요. 그러면 얘가 어디 생성돼요? 당연히 스택이니까 위로 이렇게 8바이트짜리가 또 8바이트짜리 포인터 변수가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4바이트짜리 배열이 또 하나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자, 맨 처음에 이렇게 4바이트짜리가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즉 ABC라는 4바이트짜리 문자열 배열이 먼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이 요청을 보고 C 언어가 무슨 생각을 한다? 이거 예전에 분명히 한번 만들었었는데 그러면 굳이 만들지 않고 새로 만들지 않고 기존에 있던 요 위치죠. ABC의 시작점 위치를 요 녀석한테도 반환을 해준다. 그럼 얘도 결국에는 여기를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차피 0번째 위치를 얘가 갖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tr3에는 ABCD가 나왔죠? 근데 얘는 이제 다른 값이 들어있는 뭐 이유가 뭐예요? 주소값 자체가 다른 이유는 뭐예요? 이거는 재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새로 만드는 거예요. 얘는 이제 ABCD니까 5바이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5바이트짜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5바이트짜리가 이렇게 5개짜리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얘도 이제 8바이트니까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거기에 시작점을 얘는 여기를 가리키는 거예요. 여기를. 그러면 지금 보면 실행했을 때 얘가 지금 어떻게 쓰고 있어요? ABC, ABC니까 자, 52, 53, 54, 55. 그러니까 얘가 이만큼 사실 쓰고 있는 거예요. 이만큼 쓰고 있는 건데 지금 뭐 이렇게 나온 건 무시하세요. 지금 주소값이 조금 다른 거는. 그래서 이제 요만큼 얘가 4바이트만큼 쓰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5바이트짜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5바이트짜리가 만들어져서 거기에 주소를 반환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그 공간을 배치를 재탕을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재탕을 해서 주지만 얘는 새롭게 5바이트짜리를 만듭니다. 거기를 가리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주소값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여러분들 얘는 뭐죠? 얘는 배열이잖아요. 그죠? 배열. 그러니까 배열이기 때문에 이 녀석은 어디 만들어지는 거예요? 얘는 뭐냐 read only 지역이 아닙니다. 얘는 지금 얘 일단 포인터 변수라고 제가 쉽게 생각하라 했죠. 그죠? 그러면 쉽게 생각해서 포인터라고 생각하면 일단 8바이트짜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 8바이트가 만들어지고 얘는 어디 만들어지는 거예요? 얘도 스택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스택에. 그러면 얘는 이제 10바이트니까 10바이트짜리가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거기에 첫 번째 주소를 얘는 여기 이런 식으로 가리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 A, B, C 그 다음에 null 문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5에 0번째, 0번째 지금 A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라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는 스택이 생성이 돼요. 스택. 그러니까 스택은 맨 밑에 깔리죠. 맨 밑에. 그러니까 그래서 서로 다른 곳을 가리키기 때문에 얘네 같은 경우 상당히 위쪽을 가리키는 반면에 얘는 뭐예요? 문자열 상수라서 얘네 같은 경우 문자열 상수라서 그런 거고 얘는 아래쪽에 위치해 있는 거예요. 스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소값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str, str, str1, 2, 3, 아니 3, 4의 값이 같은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C언어가 기존에 만들어진 것들을 뭐 하기 때문에 재탕해서 주기 때문에 주소값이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달라지는 이유도 여러분들 명확하게 알아야 되고 얘랑 얘가 왜 차이가 나는지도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